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 고성 토성면 부자 막국수. 근데 이 외진 곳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나? 먹고 부자 돼야지. 오, 유명한 사람들 사인도 있고. 물 막국수를 시키면 그냥 동, 동치미 국물을 넣어서 먹습니다. 그냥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이것만 나오네요.
나 그래서 그 뼈 씹혀서 안 먹는데.
꿩만두
그 왜 세, 세 마리, 세 마리.
칠천 원짜리 시켰습니다. 막국수는 이것저것 다 넣어야 됩니다. 설탕, 식초, 다대기, 겨자 다 넣어야 됩니다. 이곳에 사는 토백이님이 알려주셨는데 제 입에는 쏘쏘. 아, 저는 정확합니다. <laughs> 예, 나는 예, 뭐, 힘 있는 블로거가 아니라서 저는 정확히 판단합니다.